안녕하세요. 김뻔입니다. 오늘은요, 보리새우 볶음을 뚝딱 해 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게 너무 간단한데요. 요 보리새우가 30g입니다. 그리고요, 요 청양고추 양념에 들어갈 거 요거 준비 하나 했고요. 자, 보리새우를 불을 켜고요. 보리새우를 여기에 좀 꼽꼽하기 때문에 습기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덮음을 하겠습니다. 예, 넣는 이유는요, 야가 약간 습기도 있고 하는데 또 이제 보리새우의 이 특유한 맛이 있더라고요. 특유한 냄새, 참 맛이 아니고 냄새가 <laughs> 있으니까요. 이렇게 좀 갈색빛 날 때까지 약간 덮으면 됩니다. 자, 잘 덮어지고 있죠? 예. 자, 다 덮었습니다. 자, 끄고요. 끄고 이제 우리 요 종이에 이제 요 가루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저 가루 많이 나오죠? 예. 요 찌꺼기도 나오고요. 요 가루가 이제 이렇게 나와야지 또 음식을 했을 때 깨끗합니다. 예. 자, 요렇게 이제 준비가 이제 식을 동안에요. 제가 또 양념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다른 준비는 없고요. 요 청양고추 파란 거 하나만 준비하겠습니다. 썰겠습니다. 요 속에 거는요, 씨는 요리 파내고요. 예. 씨가 들어가면은 음식에 놓으면 또 보기가 안 좋으니까요. 씨는 요리 파내겠습니다. 자, 씨 파내고요. 요렇게 가늘게 좀 썰면 되거든요. 너무 가늘어도 음식에가 또 잡술 때 이 매운 게 씹히면은 또 깜짝깜짝 놀라시겠죠? 자, 요렇게 좀 크게 <laughs> 씨 빼내고요. 제가 어제 한번 30g을 했는데요. 아유, 너무 맛있고 요 청양고추가 이렇게 한 개 들어가니까 칼칼하게 좋더라고요. 자, 양념 냄비를 올리겠습니다. 자, 양념 해보겠습니다. 자, 매실요 2개. 하나, 둘. 그리고요, 요 소스, 굴소스 2개. 하나, 둘. 그리고요, 참기름 1개. 네. 그리고요, 간마늘. 자, 하나 넣겠습니다. 넣고요.
자, 이래 조금 젓다가요. 자, 지금 조금 전에 저 새우 덮음 했는 거 여기 넣겠습니다. 너무 간단합니다. 어렵지도 않고요. 한 30g 하니까 딱 양도 알맞고 참 좋더라고요. 자, 요래 좀 넣다가요. 아까 요 고추 있죠? 요 파란 고추 요거 서리는 거 여기 넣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설탕도 넣을 필요도 없고요. 그리고 또 저 뭡니까 다른 거 하나도 안 들어가도 이렇게 해도 칼칼하니 맛있거든요. 자, 요거 다 되고 난 뒤에는요. 요 흰깨 있죠? 통깨 넣고요. 요 생들깨 제가 늘 넣는 거 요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불 끄고요. 또 이렇게 더 저어 주셔야 됩니다. 자, 너무 잘 쉽죠? 이 새우를요, 이래 잡사 보시면은 우리 또 노화 방지도 되고요. 또 우리 아들, 딸 키울 때 저희 남편은 꼭 애들 시험 치기 전에요. 새우나 뭐, 또 생새우도 사와가지고 애들 먹이고 했거든요. 자, 오늘 했는 거 면역력도 키워주고요. 기억력도 예, 좋게 해준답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너무 쉽죠? 너무 간단하고요. 제가 늘 이야기 드리지만 항상 음식 많이 하지 마세요. 이렇게 조금씩 해가지고 옷에 식구도 없으니까요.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몸도 마음도 좀 다 무거우신데 새우 덮음 하셔가지고 또 행복하시고 나날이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